자, 시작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예, 안녕하세요. OKDevTV Kenu 강남.
됩니다.
<laughs> 잘 지냈어요? <laughs> 오늘은 12월 27일.
예, 27일 드디어.
이제 5일 남았죠? 2021년이 5일 남았습니다. <laughs> 예, 이동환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예, 오늘 윈도우 개발자들이 아주 좋아할 만한 뉴스군요.
예, 맥은 우리가 여러 가지 정보들 많은데 의외로 윈도우 쪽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유틸리티들 소개하는 게 별로 없었습니다.
<laughs>
근데 제가 하나 발견해가지고 오늘
아, 예. <clears throat> 예, 알겠습니다. 예, 잠깐 광고 말씀드리면, 박정호님의 뉴스, 기술 뉴스를 마치고, 2020년, OK 데브티비 총 평가의 시간이 있습니다.
예.
퀴즈 기프티콘이 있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이 방송 끝나고 다시 이제 방송이 열릴 때 다시 들어오시길 바라겠습니다. 약소하지만. <laughs> 예.
예, 우리가 소정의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laughs> 올해 어떤 영상들이 인기가 있었는지 같이 보게 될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뉴스 소식 들어가 볼까요? 예.
예. 자, 오늘의 짤방 제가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아, 이 짤방 보고 제가 참 역시 고기 중요하죠.
<laughs>
참 주기적인 표현 참 고맙습니다.
아, 라임 죽입니다.
이게 참 인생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정말 집에서 맛있게 드시고 음식점도 일찍 닫으니까.
<laughs> 네, 맞아요. <laughs> 그 다음에 짤방 두 번째. <clears throat>
예, 두 번째인데 이것 때문에 페북하고 좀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요즘 뜨고 있는 모의 사이트에서 이제 광고를 한 건데요. 아, 이게 참 이거 하나에 온갖 환장할 만한 뉴스들이 다 있어가지고 제가 하나 가져왔습니다.
<laughs>
자, 보세요. 나 문과인데 요즘 개발로 용돈 번다. 이게 문과인데
<laughs>
충격과 공부 아니겠습니까? 먼저 문과 이과를 나눴잖아요.
그쵸?
고급적인
<clears throat>
그다음 개발 자체가 쉽다는 어떤 들었잖아요. 시간하고 노력하고 엄청나게 들여야 되는데 그냥 아무나 된다는 그런 막연한 약하는 그런.
그게 약간 케바케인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말씀하시고 제가 잠깐 코멘트 달게요.
그러고 마지막으로 이제 그냥 프로그램 개발 자체를 무조건 돈으로 다 연결한다.
아하. 뭐 그냥 그럴 수 있다 정도이긴 한데, 예, 예. 선을 넘었죠.
장로님
<laughs>
계속 이렇습니다.
예전에 WWDC에서 저도 가서 제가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들은 얘기인데 WWDC에 iOS 앱을 만들어서 이렇게 수익을 얻은 한 60대 노부부가 이렇게 강사로 나와서 이렇게 발표한 적이 있대요. 네. 그러면 예, 그분들한테 이제 막 그 강의를 들은 사람들이 막 질문을 하는데 막 기술적인 얘기 막 해도 못 알아듣고 <clears throat> 그분들이 하시는 얘기가 뭐냐면 우리는 애플 디벨로퍼 사이트에 있는 그 가이드만 따라서 이렇게 만들어서 앱을 출시한 거다. <laughs> 그게 생각나요. 이런 거 보면. 예, 돈 버는 거는 기술하고는 상관없으니까요. <laughs> <clears throat> 그쵸, 맞아요.
돈 버는 것 자체가 예를 들어 뭐 벌리는 거는 돈이 벌리죠.
예, 맞아요.
그게 제일 중요한
<laughs> 예, 예. 오늘, 예, 두 꼭지가 빠졌군요. 보통 8꼭지였는데 6꼭지. <laughs>
거예요. 8개나 9개인데 오늘 6개만.
잠깐만요. 재훈님 목소리가 안 들리는 것 같다는 얘기가 있어가지고요. 잠시만요. 아하. 오디오가 잠깐만요. 튜닝을 좀, 예, 이동환님 감사합니다. 피드백을 잘 주셨어요. 예. 이게 항상 어렵거든요. <laughs> <clears throat> 사운드플라워. 예, <clears throat> 어쩐지 재훈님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 잠깐만요.
어, 아이고 이런. 이게 어, 그, 파울링 정말 죄송하고요. 예. 잠시만요.
예.
죄송합니다. <laughs> 리방할게요. 아, 리방을 해야 되나? <clears throat> 재훈님 목소리가 지금 잠시만요.
예, 잘 안 되면 기술적인 문제 있으면 예.
하나도 안 들려서 와, 기술적인 아, 재훈님 말씀해 보세요.
예, 지금 잘 들리십니까?
아, 예. 예.
지금 어떻습니까, 상태?
어, 그 채팅창에 지금 소리 잘 들리는지 좀 예.
예, 지금 제 목소리 잘 들리시는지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또 12월 마지막인데
<laughs>
다시 할 수는 없다. <laughs> 아, 문제 있으면 다시 해야죠. 당연히.
예, 맞아요.
예.
<clears throat> 어,
항상 오디오가 제일 어려운 것 같습니다.
아, 약간 로봇 소리 같다고 예. <laughs> 이게
그럼 어떻게 잠깐 기술적인 문제 해결하고 다시 방송?
잠깐만요. 예.
네.
재훈님 목소리 한번 다시 한번 해보실래요?
네. 아, 제 목소리 지금 잘 들리십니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이게.